요한계시록 오 장. 또 나는 왕좌에 앉아서 오른손에 기록된 책 안을 보았는데 안쪽과 그리고 뒤쪽에 기록되어 있고 일곱 개의 봉인으로 봉인하였다. 또 나는 강한 천사가 큰 소리로 선포하는 것을 보았다. 누가 그 책을 열기에 합당하며 또 봉인을 떼기에 합당하신가? 또 하늘 위에서 누구도 땅에 아무도 땅 아래 아무도 책을 열 수 있는 자가 없고 그것을 볼 수 있는 자도 없었다. 또 나는 아무도 책을 열고 그것을 볼 수 있는 합당한 자들을 찾지 못함으로 대성통곡하였다. 그러자 장로들 중에서부터 한 사람이 나에게 말했다. 통곡하지 마라. 보아라. 유다 지파에서부터 사자이시고 다리, 다윗의 뿌리이신 분이 승리하셨으니 그 책과 또 일곱 봉인을 여신다. 또 내가 보니 왕좌와 또 네 생물들의 가운데 그리고 살해당한 어린 양이 서 있었고 일곱 뿔들과 일곱 눈들을 가졌으니 하나님의 일곱 영들은 땅의 모든 곳에 보내심을 받아졌다. 또 그분이 오셔서 왕좌에서 앉으신 오른쪽에서부터 붙잡으셨다. 또 그분이 책을 붙잡으셨을 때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서 엎드렸고 각자 하프와 또 향으로 가득 찬 금그릇들이 있었으니 이것들은 거룩한 자의 기도들이다. 또 그들이 새 노래를 불렀고 말하였다. 주는 책을 붙들고 또 그 봉인을 열기에 합당하십니다. 또 살해당하시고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들에서부터 주의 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사셨습니다. 또 그들을 하나님께로 왕들과 성직자들로 삼으시고 또 땅에서 그들로 통치하실 것입니다. 또 나는 보았고 왕좌를 둘러 있는 많은 천사들의 소리를 들었으며 생물들과 장로들도 있었다. 또 그들의 수는 수만 명의 많은 자들이요 또 수천들의 천이다. 큰 소리로 말하니 살해당한 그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경과 영광과 송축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. 또 하늘에 그리고 땅에 그리고 땅 아래 그리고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과 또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말하는 것을 나는 들었다. 왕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 송축과 존경과 영광과 주권이 영원들의 영원까지 있다. 그리고 네 생물들, 생물이 말하였다. 아멘. 또 장로들이 엎드렸고 그리고 경배했다.